자, 여러분, 요즘 외국에서 겁나 유명한 볼러 밈이란 게 있습니다. 이거 유튜브 같은 거 보다가 한 번씩은 보셨죠? 아니, 제가 이게 왜 유명한지 궁금해가지고 계속 찾아봤어요. 근데 일단 제가 알아본 거로는 이 캐릭터가 Boss Fighting Stages라는 오래된 게임에서 나온 캐릭터라는데 이렇게 캐릭터들로 보스랑 싸우는 게임이야. 지금 여기 왼쪽에 좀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죠? 들어가 볼게요. 그냥 이 캐릭터가 여기서 왼쪽에 고를 수 있거든요. 볼러. 나의 볼러가 되는 거야. 이렇게 망치 든 애도 있고, 어쨌든 지금 저렇게 공 던지는 애도 있죠? 얘인데 얘가 뭔가 진화했나봐. 근데 이 게임에서 이 밈이 나왔다고 해도 이 게임이랑 큰 관계는 없어요. 제가 볼러 공 던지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뭐 관전 겁나 오래 해야 돼가지고 때려치도록 합시다. 일단 이거 틱톡 몇 개 보여드릴게요.
Stop posting about baller. I'm tired of seeing it. My friends on TikTok send me baller. On Discord it's fucking baller. I was in Studio Origami, right? And all the channels were just baller. I sold my super scuffle art to my girlfriend. But you don't got no damn girlfriend. And said, hey babe, when the baller is baller.
볼러 엄청 많이 봐가지고 그만 좀 올리라는 내용으로 밈이 퍼진 거예요. 뭐 일부 사람들은 자기 집을 볼러 페인트를 그리고 뭐 폰 배경화면도 볼러로 하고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심지어 로블록스 본사에다가 볼러 사진도 붙였어.
Stop posting about baller. I'm tired of seeing it. My friends on TikTok send me baller.
이렇게. <laughs> 아니, 볼러 섹시하게 그리지 말라고. 이거 뭔데.
Baller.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 볼러에 대해 그만 올리라는 음성이 밈이 된 거죠.
TikTok send me baller. On Discord it's fucking baller. I was in Studio
그래서 이걸로 게임이 여러 개 나왔어요. 뭐 볼러 시뮬레이터 해볼게요. 이걸로 사람들 공 던져가지고 죽이는 게임 같긴 하거든요. 다 사람들이 볼러야. 슈퍼볼도 있고. 아니, 어쩔 땐 날아가고. 이 게임은 그냥 진짜 야, 이 사람 죽여. 볼러. 아니, 잡았다. <laughs> 그래서 뭐 하는 게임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여기서 뭐 하는데. 이거 볼러 살인. 막 완전 murder mystery 같이 만들어놨어, 볼러 게임을 갖다가. 그러니까 볼러 murder네, 볼러 murder. 7명이 최대인데? 아니, 볼러 옷도 팔고 있어 심지어. 상점에서 이거 뭐야, murder 개 맡겨놨는데 볼러 게임에다가? 이걸 사려면 로벅스 내야 돼. 야. <laughs> 근데 솔직히 이게 왜 저렇게 유명해졌는지 나도 모르겠어. 뭐야, Innocent. 맨날 난 재미없는 거 걸리지. 그래. 저 볼, 쟤가 공 던져서 사람을 죽이는 건가? 어, 죽었어 얘. 어? 얘도 죽었어. 뭐야? 짜! 야, 니 경찰이잖아. 경찰이 왜 시민을 쏘세요? 내가 죽인 거 아니었죠, 파파고. 아니, 나 아니라. 방금 채팅에 누가 하얀 애라고 말했는데 좀 제대로 된 볼러 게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 공으로 진짜 사람 날려버려. 여기서 나가서 공으로 이렇게 창 조준해서 야이 쾌! 야! 같이 죽었어. 공 살살 맞아도 죽는데요?
저격! <gasps> 나 개 잘해. 아, 꺼져! 예측샷! 어? 쭈밥, 저기 볼러들 있거든? 볼러들 잡으러 가자. 야, 내 볼러야. 아, 여긴 뭐 하는 데야? 여기 무슨 동굴 있어. 아, 꺼져! 베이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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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그만 나한테 던져, 이 새끼야. 아, 아! 들어가. 아, 안 들어가지네? High ground가 더 유리해. 베이컨, 족밥. 아이, 끝까지 장전하면 baller 막 이러네. 와와봐. 어? 무빙. 어? 또 와, 또 와, 토니. 토니, 쭈밥 같은 거. High ground가 유리해. 쭈밥. 아! 모가지 날라갔어. 개빡치네, 토니. 죽이러 간다. 아우, 토니. 아, 반칙이야, 그거. 위에서 졸라 던지는 거. 자, 무빙 잘하니까 않네. 저기 무슨 아레나도 있거든? 아, 아레나 하러 갑시다. 나 근데 에임 은근 좋은데? 시작합니다, 이제. 이거 은근 갓게임이야. 야, 여기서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네. 저격. 최고로 던지기. 아, 안 죽은 이유죠? 나 왜? 저격. 저격. 한 명 한 명 뒤졌습니다, 지금. 개세게 던지기. 야채 다구리까, 다구리까. 개세게 던지기. 뒤졌고요. 예측샷. 아, 예측샷. 피구야, 뭐야. 볼러 조져버리게. 개잘합니다. 야, 토니 지금 아직까지 이러고 있네, 여기서. 토니 개새끼. 아, 왜 쟤를 죽였어. 토니. 아, 안돼. 무빙. 토니 족밥 새끼. 아, 내가 족밥이었구나. 야, 아레나 재밌네. 아레나로 가자. 에임 연습. 죽여버리기. 볼까지 채우는 게 웬만해서 좋습니다. 빨리 던질 수 있어가지고. 와봐. 어? 대머리가. 내가 적어도 대머리한테 지진 않아. 아무리 족밥같이 보여도. 예측샷. 아, 까비. 예측샷. 이야, 개잘해. 아레나 다 들어와. 볼을 죽여버리기. 들어오자마자 죽었죠? 이거 4명 남으면 이렇게 4명 있는 공간에 와지네. 5명이구나. 제가 까불거든? 바로 죽여야지. 너도? 오케이, 야! 예측샷! 바로 예측해. 아, 다구리 고양이. <laughs> 아, 토니 또 올라간다. 뛸 수도 있었구나, 이거. 토니? 아니, 뭐야. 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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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laughs> 아레나 간다. 쟤는 짝퉁 블로네. 원래 옷이 더 빨개야 되는데 저게 뭐냐? 얘도 짝퉁 블로야. 별로 안 빨개. 위에! 아, 위에 어떻게 죽여? 사람들 다 위에 올라갔네. 여기서 저격! 아, 잡았다. 1대1 상황입니다.
바로 죽여버려야지. <laughs> 저 진짜 소질 찾았습니다. 이거 바로 아레나가. 게임 패스 있냐? 없네? 어! 나 졸라 저격해. 일단 나는 어! 저 싸가지 없는. 야, 쟤부터 다굴, 쟤부터 다굴, 쟤부터 다굴. 오케이, 좋아. 저격! 너무 잘. 왜 안 죽지? 맞았는데? 저 정도면 두개골 부서졌어야 되는데? 바로 죽여버리기. 게임이 은근 간단한데 사람들이 졸라 못해요. 여, 사람 개 많아 이번에. 다구리까지 마, 다구리까지 마. 얘부터 죽여야 돼. 바로 잡고 다음 다구리 같이 까네. 잡아. 대머리. 오! 대머리 저격! 대머리 초록이 캐. 오, 내가 가서 맞을 뻔. 아! 톤이 째였어. 개빡쳐. 이 게임이 볼러 게임 중에 제일 갓게임이긴 해요. 톤이 또 저러고 있네. 그냥 토니 잡으러 간다. 여기 안 있고. 저 톤이 아니구나. 아, 쌍둥이구나. 토니 또 왔다. 니부터 죽인다 진짜로. 아! 아니 한 100km 멀리서 쐈는데 그 와중에 내가 죽었네? 토니 왜 또 여기 있어? 토니 한 여러 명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토니 아무 데나 가도 다 있어. 토니만 죽이면 돼 얘들아. 오케이, 나이스.